자, 친구들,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자, 하나님께서 만드신 멋진 세상이에요. 아담과 하와도 있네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모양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복을 주셨어요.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 위의 생물들을 다스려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세상을 맡기셨어요. 자, 친구들, 우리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자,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선생님이 보여준 그림과 똑같은 우리 스토리북에 스티커를 붙이면서 즐겁게 활동해봐요. 자, 여기 스토리북이 있어요. 어? 하나님이 만드신 멋진 세상을 사람에게 맡겨주셨는데 보이지 않네요. 자, 같이 한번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먼저 아담과 하와 사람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짠! 우와! 또 기린도 붙여볼까요? 짠! 우와, 너무 재밌어요. 와! 해님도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달도 붙여볼게요. 자, 밤에도 반짝반짝 빛나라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셨죠? 자, 그리고 다람쥐는 여기에다가 짠 붙이면 되네요. 또 바다에 사는 이번에는 문어도 붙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우리에게 이 세상을 맡기셨어요. 자, 친구들, 이과 오감 활동 할 건데요. 하나님을 닮은 멋진 나 함께 꾸며볼까요?
자, 친구들, 이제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닮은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이 세상을 지키고 돌보라고 맡겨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고 돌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